마운트 얘가 왜 안 일어나? 뭐야 이거?
얘들아 시작하자. 좋아요. 들어오세요. 뭐야, 시청자야? 랩선인가요? 한마다 사람도 많은데.
1승? 야, 한 판 했는데 지금 그거 가지고 들고 온 거야?
이야.
아니, 뭐 했는데 이렇게 많이 다뤄. 아이. 잠깐만, 집중하자. 아, 근데 왜 이렇게 횡으로 돌지 계속? 이런 스타일은 처음인데?
지금
아, 다 막지 이걸? 아,
저걸 걸어. 마운트 횡보전 걸어.
마운트 얘가 왜 안 일어나? 뭐야 이거?
안해.
그래, 네가 이겼어.
아니 이거는
이 친구 방을 잘못 들어왔나? 최사 의자급들만 들어올 수 있는 곳인데.
<laughs> 그럼 주인장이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봐줄게. 어? 봐줄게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,
저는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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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?
아, 미안하다. 야, 죽여버렸다.
모르는 사람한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어?
<clears throat> 아, 실력차 너무 많이 나. 다음.
설마 삭제하러 갔다.
<laughs> 에이씨발.
<laughs> 환불하러 갔다. 에이씨 이발. 뭐 그 한 50대 할아버지 아저씨 들어와가지고 에이씨 이발.
<laughs>
아들한테 철권, 아빠가 철권하는 거 보여줄게. 아빠가 철권 망년에 철권 잘했어 했는데 막 모르는 사람들 또 들어맞고 아빠 이게 뭐야. 이게 가정 불화라니까?
아, 개웃기네. 야, 들어와봐 빨리. 다음 누구야? 또 철권 삭제시켜줄게. 오.
아니 뭐야. 이거 패션이 이렇게 힙해졌어. 아니 이게 멋을, 아니 이거 멋을 부리기 시작하네 대학을 가더니.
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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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느낌이 어? 이 녀석 귀여운데?
야, 뭐야? 본 적이 없는 기술이다, 이건. 본 적이 없는 기술이다. 어? 아, 진짜. 아. <laughs> 씨.
<laughs>
<laughs> 중단. 중단.
빨리 빨리 애들이 복수해달래. 빨리.
복수해줄게. 양손.
시위해달래.
우와.
그렇지.
왼손. 다 막네.
근데 이건 못 막잖아.
왼손. <laughs>
빨리 빨리 시위해줘. 기 모아줘.
우와.
기 모아달래. 막고 끝까지 막아.
아니. 아. 잠깐만.
<laughs>
나가.
아니래 저거.
뭐야, 저거. 왜 안 나가? 왜 안 나가, 쟤?
안 나가? 자, 특단의 조치가 있답니다.
왜 안 나가? 왜 방을 뺏어?
아씨, 레디했어 씨.
<laughs> 아이씨.
몰라 한 번 더 해.
아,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내가 지금 보낼게. 기다려봐. 야, 기다려봐. 복수해줄게. 내 너네, 근데 누가 맞은 거야, 쟤한테? 뭘 복수해달라는 거야? 에, 일단 내가 복수해줄게. 1, 2, 빡! 오케이, 이제 안 쓴다. 이건! 중단!
항상 누워있네.
아니, 항상 누워있더니.
<laughs> 때려도 누워서 때려.
아, 잠깐만. 아. 왜 이렇게 많이 달아? 아.
잼 존나 잘해요 그냥.
얘 expert는 아닌데? 양손!
근데 얘들아 되게 시위에 뭔가 되게 의미를 준다는 너네가 더 많이 해. <laughs> 참할 때 니네가 제일 많이 해.
응. 아, 떴어. 오케이. 들어와봐, 임마. 들어와봐. 아, 나 썼는데. 아. 내 방 내놔, 씨.
아니 방을 뺏기진 않았어. 아직 방장이긴 해.
아, 그래? 오, 좋은데? 이거 좋다. 뒤로 하고 바라는 거.
그게 카운터 나면 콤보도 들어가긴 하거든. 조금 어려워. 저거거든.
잡기.
풀고
마운트 그럼.
또 풀고
양손.
그냥 쳐맞고 자빠링.
또 양손. 오.
잡기.
풀고. 잘 풀어.
잘 푸네. 잡기.
잡기. 또 풀어.
또 풀어봐, 새끼야. 어, 또 풀어봐, 새끼야.
풀었다. 다 푸는데?
이겼다.
컷.
Final round. Fight.
아, OGS는 쫙 왔어.
자, 유리해, 유리해.
오, 너무 잘해.
<laughs>
<laughs> 그냥 고수.
안 돼, 안 돼. 아, 웃겨서 그래. 아. 안 돼.
그냥 잘하는 건 어떡해?
아, 이번에도 치면 안 돼.
아, 또 졌어요.
아,
너무 잘해.
아, 잠깐, 이 새끼 쫓아내, 빨리.
아, 쫓아내주시.
나가, 나가라 해봐, 나가, 나가. 나가.
라고 하면 되겠지.
<laughs> 아, 왜 자꾸 레디를 누르냐고. 오, 이씨.
오, 꺼져! 이겼다.
진짜, 콤보 때문에 졌다. 아, 사실 내가 이긴 건데.